컴컴한 밤이네요. 이렇게 사고가 나다니요. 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두운 밤에 좀 주행 중이었는데, 이렇게 무단횡단을 하다가 사고가 났네요. 주변에 차량도 많지는 않았고요. 아이고, 어쩌다가 이렇게 사고 났을까요? 갑자기 뛰어든 사람의 사고가 난 건데, 지금 앞에 보니까 이렇게 애완동물이 쫑쫑쫑쫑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잡으려다가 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 두 분 일단 과실 비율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블랙박스 측 과실과 상대방 과실을 일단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전에는 무단횡단하면 무조건 그래도 차량의 과실이 굉장히 큰 것으로 했었는데 요즘은 약간 그게 좀 바뀌고 있는 것 같아서 어떤 과실 비율을 써주셨을지 궁금하네요. 일단 권 변호사님, 블랙박스 과실이 20이고 상대방 과실이 80이다. 김 변호사님도 보겠습니다. 블랙박스 과실이 60, 상대방 과실이 40. 그렇군요. 약간 과실 비율이 좀 다릅니다. 두 분 의견이. 그러면 한 분씩 의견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권 변호사님부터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이제 블랙박스 동영상을 보시면 말씀대로 야간이었고 또 이제 차선이 두 개의 차선에서 지금 차량은 1차선을 가고 있었습니다.
예. 네.
그런데 1차선의 바닥에 보면 70 제한 속도 70이라고 이제 써 있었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속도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상당히 그냥 평범한 속도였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렇게 막 빠르게 가진 않으셨던 것 같아요. 예.
네, 그런데 이제 가로등이 좀 환한 상황이고 사고 직전에 그렇다면은 이 2차선에서 1차선 사이에 이제 도로에 거의 서 있다시피 중간에 서 있다시피 한 이 상대방은 그런데 이제 앞에 작은 강아지가 있어서인지 좀 우물쭈물하다가 차량 앞으로 심지어 돌진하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예. 아이고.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도로 위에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고 또 도로 중간에서 이렇게 중간에 거의 뛰어들다시피 해서 차량 앞으로 돌진하는 것 자체가 일단 상대방 측 과실이 좀 더 높다라고 봤습니다.
맞아요. 음.
근데 다만 저희 이제 블랙박스 차량 입장에서도 환한 불빛이 있었고 속도를 봤을 때 그리고 이 차량이 과연 저 사람을 언제 인식할 수 있었을까라는 점을 봤을 때 한 10m, 20m 정도 앞에서 봤을 수 인식이 가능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서둘러 제동을 할 수 있었다는 그러한 그 주의 의무를 좀 잘 이행했다면 조금 더 빨리 섰을 수 있지 않나라는 점에서 일부 과실을 좀 잡았습니다.
음. 네. 이런 상황이면 정말 운전하기도 무서울 것 같습니다. 누가 예측을 하겠습니까?
네.
그래도 애완동물이 앞에 쭈르륵 가는 걸 좀 잡아보려고 이렇게 뛰어간 것 같은데, 그래서 김 변호사님은 그래도 블랙박스 과실을 조금 높게 잡아주셨잖아요.
예, 예, 저는 이제 블랙박스 과실이 좀 크다고 보이는데요.
예.
일단 블랙박스 화면 보면 이 야간에 4차선 도로에서 우측 1차선 달리는 블랙박스 차량이 무단횡단하는 이제 사람을 치었습니다.
예. 네.
근데 블랙박스 차량은 보니까 속도상으로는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제한 속도인 70km 정도 달린 듯한데, 근데 문제는 여기 횡단보도를 지날 때 속도를 좀 감속을 해야 되는데, 만약 그때 감속을 했다면 충분히 이 부분은 이 사고 방지에 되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감속을 한 다음에 감속을 했다면 이제 그러고 나서 바로 이어서 얼마 안 있다가 사람을 치었습니다.
네.
근데 속도는 전혀 그냥 줄이지 않고 그냥 계속 달렸습니다. 근데 원래 원칙적으로는 이게 신뢰 원칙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우 이제 운전자는 직진을 하고 있다면 상대방, 그러니까 사고 상대방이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이러한 경우는 책임을 사실은 질 이유가 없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만약에 다른 교통 관여자가 이제 교통규칙 위반 사실을 인식한 경우, 이제 그런 경우에는 그때는 이게 신뢰 원칙 적용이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인식을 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인식을 당연히 누구라도 할 수 있었는데 딴짓하다가 못 봤다거나 이제 그런 경우는 당연히 이런 부분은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예.
근데 제가 이제 이 블랙박스 화면을 봤는데 피해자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부터 약 2초 걸렸습니다. 2초 후에 이제 무단횡단자를 치었습니다.
네.
근데 이 도로가 야간이지만 가로등 및 차량의 헤드라이트로 인해 훤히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피해자의 달리는 속도를 보았을 때 블랙박스 차량이 만약 피해자 모습을 보고 바로 급브레이크를 밟았거나 아니, 밟았다면 이 사고는 발생하지 않지 않았을까.
네.
피해자가 만약 그렇다면 이제 멈췄거나 이 차가 피해자 앞에서 아니면 피해자가 먼저 넘어갔거나 중앙선 넘어갔으면 치지 않았겠죠.
네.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 블랙박스 차량이 이제 인식한 걸로 충분히 보입니다. 제가 보면 2초라는 게 일반 우리 볼 때는 짧은 것처럼 보이지만 운전할 때는 상당히 긴 시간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신뢰 원칙이 적용되기 어렵다고 보이는데, 설사 발견 못했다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은 부주의한 행동을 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블랙박스 차량의 과실에 약간의 영향 정도밖에 가지 않는다고 보입니다.
네.
그래서 운전을 제대로 주의해서 했다면 이제 보행자를 충분히 발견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급브레이크를 전혀 밟지 않았고, 그리고 확실치는 않지만 이 속도가 계속 줄어들지 않습니다. 전혀. 그럼 브레이크도 제대로, 브레이크 자체도 밟지 못한 걸로 보입니다. 사람을 치었을 때나 그때나 브레이크가 밟아진 거고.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야간 운전인데 특히 주의해서 운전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주의를 게을리했다고 보이므로 블랙박스 차량은 전방 주시 의무 소홀 및 사고 방지 조치 미비 과실이 매우 큽니다.
네.
하지만 피해자 과실도 만만치가 않다고 보입니다. 예, 상당히 큽니다.
그렇죠.
피해자는 야간에 차량의 통행이 빈번한 4차선 도로에서 이 달아나는 이게 개인지 고양이인지 모르겠지만 애완동물을 잡기 위해 무모하게 무단횡단을 감행할 이 사건 사고를 야기했습니다. 피해자 무단횡단이 이 사건 사고를 야기한 건 명백한 사실이기 때문에 피해자 과실이 상당히 인정되지만 이제 차량 대 사람의 사고이고 야간에 특히 주의해 방어운전해야 할 블랙박스 차량 과실, 그리고 블랙박스 차량은 통상적인 운전자라면 당연히 이 부분은 인식했을 거라고 보이는데 급브레이크를 안 밟았다는 것 자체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피해자 측 과실을 40%로 보고 그 블랙박스 차량을 60%로 보는 게 적절하지 않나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음. 음. 네. 네. 그렇군요. 두 분이 약간은 다른 의견을 주셨는데, 이게 참 피하기 애매한 상황이었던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도, 조금 더 빨리 급브레이크를 밟아야 되지 않았었나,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 두 분의 의견은 실제 판결에서 나오는 과실 비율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고요.
보행자가 또 들어올 수 없는 구간도 있지 않습니까? 자동차 전용도로 같은 데서 무단횡단을 강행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때는 보행자 책임인가요? 다?
네, 일단 자동차 전용 도로에 사람이 들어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운전자로서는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고, 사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 보행자에게 100% 과실을 주는 게 맞다고는 생각합니다.
안 되는 거잖아요. 예. 네.
그런데 이제 아까 저희 사안에서처럼 그 보행자를 언제 물리적 간격을 두고 인식할 수 있었느냐에 따라 개별 사안의 과실은 달라질 수 있겠는데, 다만 법원 실무상으로는 아무리 그렇더라도 그 운전자에게 과실을 한 20, 30%를 매겨주는 것이 실무적인 경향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갑자기 뛰어드는 무단횡단을 하는 사람은 정말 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절대 이런 행동은 해서는 안 되겠고요. 그래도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해서 운전하실 때 항상 조심해서 속도를 지켜서 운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생방송 법률 상담 함께하고 계십니다.